신작로 근대문화 걷기의 시작은 매산초등학교부터입니다. 과거 이곳은 일본인들이 다녔던 소학교였는데요. 지금은 우리나라의 전통을 엿볼 수 있을 만큼 새롭게 태어난 모습입니다. 이제 신작로 여행을 시작해봅니다.
수원에는 근대문화를 엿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신작로거든요. 신작로는 한자 뜻 그대로 새로운 길을 의미합니다. 당시 수원역과 신작로 팔달문으로 이어진 길이었고요. 지금도 이 길 위에는 근대 건축물들이 남아있습니다.
곳곳에 인쇄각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음. 이곳은 교동 인쇄거리로 불리거든요. 과거 수원시청과 공공기관들이 입주해가지고 인쇄업이 호황을 누렸던 곳입니다. 하지만 공공기관들이 이전하고 아이에프라든가 다양한 인쇄산업의 발달로 인해서 인쇄거리가 쇠퇴하게 됩니다. 지금은 도시재생사업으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태어날 인쇄거리를 기대하며 이색적이게 보이는 건물로 이동해 봅니다. 평소 자주 볼 수 있는 곳이었네요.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은 구수원시청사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에 완공되었고요. 인계동으로 옮겨지기 전까지 수원시청으로 활용된 건물입니다. 이후 권선구청을 거쳐 지금은 수원시 가족여성회관 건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빨간 벽돌 건물이 눈에 띕니다.
구수원시청사 옆에는 구수원문화원 건물이 있습니다. 붉은색 벽돌이 인상적인데요. 구수원문화원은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졌는데 조선중앙무진회사라는 회사의 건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후 수원시청사의 별관으로 사용되었고요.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는 수원문화원으로 사용되었습니다.
몇십 년 동안 여러 용도로 사용되었네요. 건물 뒤에는 작은 공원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민들이 서로 사진을 찍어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 멀리 특이한 모습의 지붕이 보이는데요. 무엇을 하던 곳일까요?
뒤로 보이는 건물은 수원구 부국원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건물로 부국원은 종자와 종묘를 판매하던 회사였습니다. 해방 이후 여러 용도의 건물로 사용되었으며 이천십오 년에 수원시에서 매입해서 지금은 근대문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일 층에는 부국원 주변에 있었던 교통에 관한 정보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이 층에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무료 체험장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교련복 한번 입어볼까요?
회장 완장도 빠질 수 없죠. 즐거운 복식 체험이었습니다. 부국원 바로 앞에는 대한성공회 수원교회가 자리합니다. 잔디에 앉아 피곤한 다리에 휴식을 줍니다.
수원구 부국원 맞은편에는 성공회 수원교회가 있습니다. 천구백사 년 존코프 주교에 의해 세워졌고요. 진명학교와 진명유치원, 청피드 보육원 등 교육과 복지사업도 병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성공회 수원교회는 수원의 삼일운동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거든요. 수원의 독립운동에 있어 산실로 평가되는 산누리 마을의 핵심 공간이 바로 성공회 수원교회였습니다. 당시 성공회 수원교회에는 청년단체인 진명구락부가 있었는데 여기에 김노적 선생이 도서부장, 박선태 선생이 운동부장으로 참여했습니다.
근대 역사와 삼일운동까지 엿볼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바로 옆에는 이색적인 양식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원교회가 보이고요. 조금 더 걸어가면 팔달사가 나옵니다. 이곳 용화전에는 독특한 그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호랑이가 담배 피우는 모습입니다.
어? 호랑이가 직접 담배를 피지 않네. 토끼가 지금 담뱃대를 호랑이한테 물려주고 있네요. <laughs>
오늘의 마지막 장소 산누리입니다.
산누리 마을은 수원의 독립운동에 있어 산실로 평가되는데요. 대표적으로 김노적, 박선태, 이영경, 이성경 자매 등 많은 이들이 산누리의 출신입니다. 여기서 산누리는 팔달문 밖 수원천과 팔달문 사이에 있던 마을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지점에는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원 신작로를 걸어보셨는데요. 수원에도 근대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신작로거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수원을 오시게 되면 이곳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